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31일 토요일, 현재 시간이 오후 6시 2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북상면 월성리에 있는 홍로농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이 농장에 오늘 나온 것은 이 농장 대표님이 지난 8월 8일 저희 가조농약 종묘사 8일인가 7일인가 그때 목요일 가조농약 종묘사에 오셔서 이제 사과 탄저병이 몇 개씩 보인다고 이야기하셔서 원래 뭐 손범규 농업농법으로 한번 해 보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셔서 그날 제가 이제 상담하고 농합탄 세트, 농합 면역 플러스 세트하고 농합탄 세트, 농합 개척 세트에서 한 사이클 사용할 자재를 이제 가지고 가셔서 그날 오후에 여기에 농합탄 세트, 농합 면역 플러스 관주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점적호수나 저 밑에는 이제 스프링클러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기 사장님이 이제 또 우리 다른 대표님들하고 좀 다르게 여기는 직접 본인 생각에 조류 관주를 여기에 직접 했습니다. 그런 걸 볼 때, 이분이 다른 분들하고는 또 조금 다른 면이 있구나 하는 거를 이제 제가 느꼈고, 그래서 그렇게 첫 번째 사이클은 하루 간격으로 관주하고 엽면 시비하고 농합 면역 플러스 관주 8일날, 9일날 농합탄 세트 엽면 시비, 10일날 개척 세트 엽면 시비 하고 하루 건너뛰고 그 다음에 또 면역 플러스 관주, 그 다음에 2, 3일, 2일 뒤엔가 그렇게 또 농합탄 세트 엽면 시비, 또 한 이틀 뒤에 개척 세트 엽면 시비, 그런 식으로 이제 두 사이클 돌리고 이제 수확하기 직전에 한 5일이나 이렇게 앞두고 이제 반사 필름을 이제 깔기 직전에 농합탄 세트로 마무리를 하면서 저희들 농합 색깔 박사 이제 혼용해 가지고 엽면 시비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전부 다 일소 피해들이 지금 이래 있고, 이게 지금 꽃감처럼 이렇게 뭐 다 말라 가지고 원래 일소 피해들이 굉장히 이래 다녀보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농장도 이제 원래 탄저 때문에 인연이 돼 가지고, 탄저는 저희들 손범규 농업농법 두 사이클 하고 예방적으로 농합탄 세트 한번 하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 할 즈음에 색이 나름대로 본인이 황산가리도 두 번 뿌리고, 그 다음에 또 착색제도 제법 고가의 제품을 세 번이나 이제 엽면 시비하고 했는데도 착색이 굉장히 걱정이 될 정도로 그래서 이제 저희들 농합 색깔 박사 혼용해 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색깔 박사 엽면 시비하고 5일 만에 요 위에 제가 지금 있는 이 농장에 요 필지에는 이제 이 나무들이 5년생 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5일 만에 5년생 나무 수확 시작하고, 그리고 하루 뒤부터 바로 이제 밑에 10년생 나무들도 색깔 잘 난 거부터 이렇게 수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저 사과 남아 있는 것들이 보면 뭐 앞에 이런 것들은 색이 다 80% 이상 이제 난 것들이고, 또 이제 조금 빠지는 것들이 이제 다음 주말까지는 뭐 다 마무리가 안 되겠느냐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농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농장 그 대표님한테 조금 전에 좀 인터뷰를 제가 부탁을 했는데, 부탁을 하니까 이게 뭐 부끄러움 <laughs> 때문인지 또 지역사회에 얼굴을 알리기 싫은 건지, 그래서 또 극구 사양을 해서 본인 농장 대표님하고 직접 인터뷰는 못하고 이제 제가 오늘 마무리하는 시점에 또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이제 왔습니다. 여기 보면 대표님이 성격이 보니까 좀 깔끔하시고 농사도 굉장히 잘 지으시고 그렇습니다. 요 상인한테도 또 지인분이 소개해 주셔가지고 일찍 또 판매도 되고, 지금 여기 지금 5년생 남아 있는 것들도 보면 이제 뭐 요 위에 이런 거 한 개 돌연변이들이 한 개 있어서 그렇지 전체적으로는 지금 이거 지금 사과가 이거 엄청납니다. 이런 거는 다 선물 세트 구과부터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이쪽은 이제 색이 거의 다 났고 반대쪽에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보면 40% 하고 한 70% 이쪽 저쪽은 안 되겠느냐 이제 그렇게 생각되는 사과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색이 이제 조금 덜 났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남겼는데, 뭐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이제 이렇게 색깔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제 습해, 여기 논이었다고 하는데 습해에다가 이제 동해 피해까지 생겨서 이렇게 죽은 나무들도 간간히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원래 저도 이제 현장에서 느낀 게 확실히 나무가 연식이 조금 젊을수록 색도 잘 나고 뭐 병도 좀 덜하고, 이 농장에도 이제 이 대표님 말에 의하면 여 위에 필지 5년생 나무에는 탄저가 거의 없다시피 하고 밑에 10년생 나무에서 탄저가 조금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도 이게 또 돌연변이입니다. 한 개가 딱. 혹시 나무마다 보니까 한 개씩 이런 것들이 있는 거는 또 이게 무슨 조화인지 좀 신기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5년생 지금 구역이고, 지금 저희들 농합탄하고 농합시너지 계속 사용한 병들 이렇게 있고, 제가 여기 10년생 밭에 지금 이렇게 쭉 보시면 기존에 요 이제 탄저가 표시했던 것들 제가 끈으로 이제 이렇게 두둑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지금 남아있는 이런 사과들은 보면 그 당시에 거의 연두색 사과들 그런 것들이 지금 한 10여일 지났는데, 지금 이게 색이 속에 있는 것들이 한번 보자. 이 정도면 한 30, 40% 지금 한 30%에서 40% 정도, 그 정도 이제 색이 나 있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그 당시에는 분홍색 빛이 뭐 거의 5% 미만이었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10일 여기 이제 저희들 병가가 있은 자리였고, 한 번 살포하고 한 10여일 만에 그래도 한 최소 30%, 아무리 보수적으로 봐도 20%, 30%에서 20, 30%에서 그래도 한 50% 수준까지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지금 좀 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나무가 이제 이런 나무들이, 지금 이런 나무들은 습해를 받아 가지고 지금 여기 수피가 껍질이 다 벗겨져서 이게 이런 나무들은 올겨울을 넘기기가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여기는 지금 다른 분 사과인데, 여기는 지금 탄저병반이 제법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거의 같은 필지에 저래 다른 분 사과가 조금 있고, 지금 뭐 이쪽으로는 사과를 거의 수확을 다 했고, 보시면 거의 뭐 95%, 뭐 99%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수확을 다 했고, 지금 여기는 중간쯤에 색이 거의 연두색이었는데 지금 이 중간 형태로 이제 이렇게 와 보면 이런 것들도 지금 이제 다 줄이 끄이고, 이 정도면 한 30% 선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지금 뭐 사각길이 돼 있어 그렇고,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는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한번 살포하시고 적어도 가장 보수적으로 잡으면 20%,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최소 20%. 지금 보시면 뭐 저런 것들은 우리 농장 대표님 말씀이 색이 안 난다고 합니다. 저런 것들은. 그래서 이 속에 이제 있는 이런 것들, 일반적인 것들 이래 보시면 아무리 적게 잡아도 최소 20%에서 한 50%까지, 많이 보면 한 50%까지, 40, 50%까지 그렇게 봐도 안 되겠느냐, 그렇게 지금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비율을 좀 높일 수 있는 거는 제가 생각해 보니까 나무 연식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황산가리라든지 황산가리를 밑에 기비로 살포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인산가리 엽면시비라든지, 또 사전에 뭐 다른 착색제 사용 여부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또 얼마나 진행이 됐느냐에 따라서도 조금 결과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이제 북상에는 뭐 또 여기 사장님이 처음 이렇게 인연이 돼 가지고 원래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는데, 제가 볼 때는 뭐 탄저 부분도 두 사이클하고 이제 예방으로 농합탄 한번 썼기 때문에 그 사용한 대한 그만큼 사용에 대한 결과는 100% 나왔고, 또 농합 색깔 박사도 마찬가지로 저는 효과가 충분히 봤다고 이제 생각하고, 사장님도 뭐 착색제 부분은 조금 이제 뭐 충분히 만족하는, 확실히 다르더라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고, 탄저 부분은 조금은 미흡하다는 느낌을 느끼는 것은 이제 제가 판단할 때는 여기 이제 부부 사장님이 탄저 병반을 제거를 했는데 이게 한 번에 정확하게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숨어 있는 것들이 이제 또 뒤에 나타나고 나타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꾸 뭐 생기는 것 같은. 근데 여기 대표님들이 생긴다는 말을 가서 보면 정확하게 말라 가지고 다 나오기 때문에 우리 자재가 엽면 시비 들어가고 난 이후에는 추가 발생은 전혀 없고, 그 다음에 병반은 멈추고 이제 그렇게 된다는 것을 여기 농장뿐만 아니라 다른 농장에서도 제가 원래 정확하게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조금 전에 우리 대표님하고 뭐 좋은 인사도 나누고 내년에는 이제 조금 일찍 시작해서 미리 예방을 하는 쪽도 한번 의논해 보자고 그렇게 이야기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남은 자재를 신원호 골드에도 이렇게 조금 남는 자재를 가서 썼는데 확실히 효과는 있다는 이야기를 또 하면서 뭐 좋은 어떤 유종의 미로 거창군 북상면 월성리의 소식은 이제 오늘 마지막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